우리가 평생에 걸쳐 쌓아온 그 소중한 지혜 있잖아요. 근데 혹시 그 지혜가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다리가 아니라 오히려 내 앞을 가로막는 장벽이 되고 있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?
이모작 에프엠 두 번째 봄을 약속해. 해로운 하루가 펼쳐지길 바래. 빛나는 순간들 모아서 함께 노래해. 이 멜로디 이모작 에프엠 네 꿈을 응원해. 두 번째 봄이 와도 변치 않을게. 이모작 에프엠 함께 걸어가자. 영원히 너의 곁에서.
오늘은 바로 그 지혜의 역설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해보죠. 어떤 분에게는 이 평생의 경험이 미래를 여는 멋진 열쇠가 될 테고, 또 어떤 분에게는 글쎄요, 스스로를 과거에 가두는 자물쇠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요, 바로 여러분입니다. 저희는 시니어 세대를 그냥 나이 든 세대가 아니라 인생이라는 큰 무대에서 아주 새로운 도전에 딱 직면한 그런 영웅으로 한번 바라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오늘의 영웅은 과연 어떤 분들일까요? 바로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, 정말 그 치열한 시대를 온몸으로 뚫고 살아오신 분들이죠. 사회적 자본, 지혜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. 근데 이분들의 진짜 속마음, 진짜 욕망은 뭘까요? 그건 단순히 젊어지는 게 아니에요. 내가 평생 쌓아온 이 경험이 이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통한다, 여전히 가치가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겁니다. 존경받는 어른으로 계속 남고 싶은 거죠. 자, 그런데요. 이 멋진 영웅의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하나 있습니다. 이게 뭐 나이가 들어서도 아니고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에요. 진짜 범인은 아주 뜻밖의 곳에, 바로 우리 뇌 속에 숨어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오늘의 악당을 소개합니다. 이름하여 인지적 구두쇠. 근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이건 뭐 게으르거나 머리가 나빠서가 아닙니다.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 뇌의 생존 본능이에요.
새로운 걸 배우려면 에너지가 엄청나게 드니까 그걸 아끼려고 기존에 알던 방식, 익숙한 방식에만 의존하려는 거죠. 정말 지독한 구두쇠처럼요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이십 퍼센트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우리 뇌가 몸무게에서는 고작 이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는데 우리가 쓰는 전체 에너지의 무려 이십 퍼센트를 혼자 다 쓴다는 얘기예요. 정말 엄청난 에너지 소비죠. 이러니 뇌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에너지를 아끼려고 이 인지적 구두쇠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? 이 인지적 구두쇠라는 악당이 아주 교묘하게 삼 단계로 우리를 공격해옵니다. 첫 번째는 외적인 문제, 뭐 키오스크나 모바일 뱅킹 같은 새로운 기계 앞에서 버벅거리게 만들죠. 두 번째는 내적인 문제예요. 아니, 내가 왜 이런 것도 못하지? 하면서 스스로 무력감에 빠지게 만듭니다. 그리고 가장 깊은 곳, 세 번째는 철학적인 문제까지 건드려요. 내 평생 쌓아온 이 지혜가 고작 저 기계 하나 때문에 아무 쓸모 없어지는 건가? 하는 그런 근본적인 회의감에 빠지게 만드는 거죠. 하지만 여러분, 걱정 마세요. 이 힘든 싸움의 길을 안내해줄 안내자가 있습니다. 바로 뇌과학이 밝혀낸 우리 지혜의 진짜 힘. 그게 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의 뇌는 늙어가는 게 아닙니다. 에너지를 아끼는데 더 똑똑해지고 있을 뿐입니다. 다시 말해서 새로운 걸 피하는 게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란 거죠. 오히려 수십 년간 성공해온 나만의 방식을 고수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뇌가 아주 스마트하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실제로 심리학자 레이몬드 카텔의 이론을 보면 딱 나옵니다. 지능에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해요. 하나는 새로운 정보를 쌩쌩하게 처리하는 유동성 지능. 이건 이십 대의 정점을 찍고 좀 떨어져요. 하지만 더 중요한 거, 바로 경안과 지혜, 판단력을 쓰는 결정성 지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놀랍게도 칠십 대까지도 계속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 그래프를 보세요. 지금 여러분의 진짜 슈퍼파워는 바로 이 결정성 지능이에요. 조금 줄어드는 유동성 지능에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오히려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니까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에게 이렇게 강력한 슈퍼파워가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인지적 구두쇠라는 녀석을 물리칠 구체적인 작전 계획을 세워봐야겠죠? 어렵지 않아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딱 삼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바로 인지적 재구성, 마이크로 실패, 그리고 연결 학습입니다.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 번째 단계, 인지적 재구성. 이건 뭐냐면요. 머릿속에 판단 스위치를 의식적으로 딱 끄는 거예요. 우리가 보통 어, 그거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런 생각부터 들잖아요. 그럴 때 일부러 입으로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. 어? 이건 처음 보는 건데? 원리가 뭐지? 이렇게요. 내 생각의 모드를 판단에서 관찰로 바꿔버리는 거죠.
두 번째는 마이크로 실패입니다. 아주 작은 실패를 일부러 해보는 거예요. 뇌는 실패를 무서워하거든요. 그래서 실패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? 라는 경험을 자꾸 시켜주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매일 가던 식당 말고 새로운 데 가서 낯선 메뉴 한번 시켜보는 거예요. 맛이 없어도 괜찮잖아요. 아니면 산책할 때 일부러 다른 길로 가보는 거죠. 이런 작은 도전들이 뇌의 두려움을 점점 무디게 만듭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연결학습입니다. 뇌는 낯선 것보다 익숙한 걸 훨씬 좋아하거든요. 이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요즘 어렵다는 챗지피티를 배운다고 해볼게요. 이걸 새로운 코딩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뇌가 바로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. 하지만 이걸 내가 옛날에 부하 직원한테 일 시키던 노하우를 똑똑한 에이아이 비서한테 써먹는 법이라고 생각의 틀을 바꾸는 거죠. 어때요? 훨씬 친숙하게 느껴지지 않으세요? 자, 이제 이 삼 단계 계획을 우리가 실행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우리 앞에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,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얻게 될 보상은 과연 무엇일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선택은 아주 명확합니다. 왼쪽의 길을 가면 나의 소중한 경험이 아랫사람들에게는 그저 고집으로 비칠 수 있어요. 결국 세상과 단절된 고립된 섬처럼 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오른쪽 길, 변화를 받아들이는 길을 선택한다면요? 당신의 그 경험은 시대를 관통하는 진짜 지혜가 되고 모두가 답을 구하러 찾아오는 현명한 조언자가 되는 겁니다. 결국 이 모든 변화의 끝에서 여러분이 얻게 될 것은 단순히 새로운 기계를 좀 다룰 줄 아는 능력, 그 이상입니다. 바로 과거의 깊은 지혜와 현재의 최신 도구를 자유자재로 결합해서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통찰력을 가진 존재, 그런 새로운 지위를 얻게 되는 거죠. 여러분의 경험은 값을 매길 수 없는 정말 귀한 보물입니다. 이제 그 보물을 박물관에 갇힌 유물로 남길 것인지 아니면 미래를 환하게 밝히는 등대로 만들 것인지 그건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오늘 당신의 뇌에 어떤 스위치를 켜시겠습니까?